네, 안녕하세요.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그 감쇠 시스템 응답을 또 계속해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도출한 방정식이 대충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이 친구를 바로 어떻게 풀 거냐면 저는 이렇게 풀겠습니다. 먼저 이걸 행렬식으로 전환을 해버리면 x로 다 묶어버릴 수가 있을 것이고, 그냥 k-m 오메가 제곱에 c 오메가 마이너스 c 오메가 k-m 오메가 제곱으로 묶어버릴 수가 있겠죠. 그 다음부터는 여기다가 바로 뭐냐면은 코사인 파이, 사인 파이로 다 묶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은 행렬식으로 F0에다가 0으로 일단 이렇게 행렬식으로 일단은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행렬의 식. 자, 여기서 제가 x라는 스칼라를 다 묶어 그 양변에 나눠버리면 이렇게 됩니다. k-m 오메가 제곱 c 오메가 마이너스 c 오메가 k-m 오메가 제곱이 될 것이고, 그 다음부터는 코사인 p 사인 p가 될 것이고, 그 다음부터는 바로 이렇게 됩니다. x분의 f0에다가 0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 뜻이겠지. 그 다음부터는 바로 얘를 다 크레머의 법칙으로 처리를 한다 이 뜻입니다. 크레머의 법칙. 자, 크레머의 법칙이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해를 갖다 구하기 위해서 어떤 짓거리를 하냐, 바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코사인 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K-m 오메가 제곱 c 오메가 마이너스 c 오메가 k-m 오메가 제곱 이렇게 갖다 쓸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 놓고 여기서 그 이 우변을 있잖아요. 우변을 여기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. 즉 x분의 f0랑 0 해주고요. 그럼 두 번째는 바로 이 열을 갖다가 이렇게 넣어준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갖다 풀어주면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즉 k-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된다 이겁니다. 그래놓고 여기 있는 녀석 연산하면은 k-m 오메가 제곱이 될 것이고 x분의 f0 이렇게 쓰면 된다 이 뜻이 되는 거겠죠. 그 다음부터 하는 거 잘 봐라. 그 다음부터는 sin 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크레머의 법칙에 의해서 행렬식을 이렇게 잡고 그 다음부터는 바로 이걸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k-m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C 오메가. 그리고 여기 있는 녀석 바로 뭘 갖다 집어넣냐면은 x분의 f0랑 제로를 갖다 이렇게 박아주시면 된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k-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되는 거고, 그럼 여기 있는 녀석을 행렬식으로 변환하면은 분명 이렇게 됩니다. c 오메가 곱하기 x분의 f0다 라고 보면 되겠죠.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모든 게 갖다 끝난다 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걸 생각해야 돼. 코사인 p 사인 p를 갖다가 이렇게 하나, 하나 표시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? 코사인 제곱 p 플러스 사인 제곱 p를 하게 되면은 바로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들 이거 한번 연산해 봐봐. 자, x 제곱분의 f0 제곱 거기다 곱하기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돼. K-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을 전체 제곱하고 다음 여기 있는 녀석을 갖다 제곱 제곱해서 갖다 더하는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. K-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된다 이 뜻입니다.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1. 그러면은 x 제곱분의 f0 제곱에 거기다가 바로 뭐냐? K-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이 되면서 1이 된다 이 뜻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바로 뭐냐면은 x다라고 하는 녀석은 갖다 이렇게 쓸 수가 있지. 루트 k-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분의 거기다 f 제로가 된다고 하는 거야. 이게 진폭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는 또 하나 더. 자, 보시면은 탄젠트 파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코사인 파이분의 사인 파이가 되는 것이므로, 자, 코사인에다 사인 나눠봐봐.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분모 분모 요거 요거 없어지고 이걸 역수로 돌려버리는 거니까 k-m 오메가 제곱분의 c 오메가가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. 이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이 뜻이 되는 거죠. 아시겠죠? 이걸 알아둬야 돼 무조건. 네, 다음 시간에는 이걸 갖다가 더 간단한 식으로 한번 변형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